공백님 어떠셨어요? 작가님 만나니까.
저 일단 좀 약간 깨달음 반, 충격 반? <laughs> 약간 좀 충격받았어요.
음,
우리가, 우리의 기획이 혹은 내가 좀 안일했구나, 너무 쉽게 생각하고 시작했구나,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좀 머리가 좀 복잡해요.
음,
어떠셨어요?
두 가지 생각이 다 들었어요. 자신감 좀 생겼던 거는 뭔가 내가 정수를 끌어내서 이 한 방에 올인하는 게 아니구나. 계속 해나가야 되는 일이고 유튜브 창작하듯이 영상도 많이 만들어보는 게 좋은 만큼 글도 많이 써보고 가능하다면 책도 많이 내보는 게 답이구나.
맞아요, 맞아요. 네.
너무 막 한 번에 완벽하려고 하지 말아야겠다. 네, 하나는 뭐랄까 진짜 좀 부끄러웠어요. 왜냐면 너무 개념이 나도 아직 정리가 안 됐고 그리고 이거를 진짜 써봐야 기획을 좀 더 확실하게 나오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방향을 잡은 것 같아서 너무
맞아, 나도.
맞아, 맞아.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두 분 기획안을 제가 받아봤는데 가장 크게 눈에 띄는 게 있어요. 뭐냐면 이름이랑 연락처가 없어요.
아,
어, 아, 너무 뒤에, 저 뒤에, 뒤에.
아, 뒤에 있어요?
저 아예 앞에 앞에.
아니, 앞에 넣어야 돼요. 제목 아래. 제목 아래. 그래서 왜냐면 제가 공모전 심사 같은 데 들어가는데 공모전의 작품은 좋은데 연락처가 없어요.
음.
그러면 이게 본인한테 불행이긴 한데 가장 기초적인 걸 빼먹었다고. 그러니까 이제 회사 출근하는데 다 왔는데 신발을 안 신고 온 거나 넥타이 뒤집어 맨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 준비가 안 됐나라는 생각이니까 제목 아래에다가 이름, 연락처, 그다음에 이메일, 뭐 주민등록번호는 필요 없어요. <laughs> 개인정보니까 이메일이랑 연락처, 예, 두 개 정도는 넣어놓는 게 이제 들어가는 거고요.
네. 아.
이거 해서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픽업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이게 너무 부끄러우니까.
아, 이게 이것이 낫네 막 이러고. 네.
기획서에 이런 것을 쓰- 쓰면 좋다.
네, 네. 두 분 걸 읽어보니까 이게 두 분 다 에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방향이 잘 안 잡히는 게 있어요. 두 분 다 기획 의도에 본인 얘기를 넣는 건 맞는데 에세이니까 이게 이제 뭘 얘기하겠다고 명확히 안 잡혔어요.
찌라님 같은 경우는 안 잡힌 게 뭐냐면 컨텐츠 크리에이터로서 성공하는 방식인지 아니면 거기에서 벗어나서 내 삶을 찾는 방식인지가 기획 의도에서는 두 개가 상반되게 겹쳐요.
음. 음.
나는 뭐 잘 모르겠다 이거보다는 최근에 컨텐츠 크리에이터나 유튜브를 하고 싶은 사람이 늘어나고 있는데 많은 사람이 실패를 거듭하고 있다.
음.
근데 나는 옛날부터 이걸 해왔기 때문에 나, 나의 실패와 전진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어떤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방식, 그리고 그 안에서 내 삶의 그 다른 이제 방식을 찾는 거에 대해서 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이제 명확하게 방향성을 잡아주는 게 예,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목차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원고가 없는 경우는 목차를 통해서 유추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사실 이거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은 나도 찌라니처럼 되고 싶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사실 그건 조금 아니긴 한데. 그러니까 그래서 제목이 멋지긴 개뿔인 게 사실은 되게 이게 똑같이 어제 같은 속도로 뛰어서는 성과가 계속 안 나고 막 지치고 그리고 그렇잖아요.
네네네. 네네.
소속감도 없고. 그렇지만 계속해 나가 정신 건강을 챙기면서 계속해 나간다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너무 물질적이고 성공과 이렇게 연결시키고 싶진 않은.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는데 이거를 설명했다는 것 자체에서 기획안은 실패한 거예요.
네. 음.
왜냐면 저는 기획안을 보고 이제 어 이거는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는 법인가? 라고 했는데 설명을 들으니까 기획의도나 목차가 이해가 됐는데 일단 설명했다는 것 자체가 이제 기획안 자체가 실패했다는, 기획안은 그냥 딱 페이퍼 하나 보고 이 사람이 무슨 얘기하고 이게 이제 우리 출판 책을 낼 수 있을지 없을지인데 일단 무슨 얘기 하는지 모르겠다라는 단계에 들어가는 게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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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분은 그러니까 좀 더 명확하게.
네.
예, 근데 이 부분은 좀 애매한 게 사실 찌라님이 쓴 글을 읽고 싶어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북튜버로 성공할 수 있을까?
음.
인데 여기서 보면은 북튜버로 성공했다 별거 없어일 수 있잖아요.
음.
예, 그러면 굉장히 재수없게 들릴 수 있거든요.
음, 그럴 수 있네요.
그죠?
네.
네.
성공이 아니, 아니라는 게 중요한데 생각해보면 그 얘기를 누가 듣고 싶어 할까 이 지점이 계속 저도 좀 하면서 고민이 되거든요.
네. 네네네.
음.
저는 힌트가 나와서 지속 가능한 삶.
음.
그러니까 내가 유튜버 크리에이터로서 지속 가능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해보니까 이 단계를 거치는 게 저한테 질문했던 건 똑같은 거죠.
음. 음.
그리고 막상 이 자리에 오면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있다.
음.
이거 내가 겪어보니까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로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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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누가 왜 읽어야 되나 이 부분은 타겟 독자나 타겟층 정도로 바꾸시면은 네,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기획의도란 얘기는 딱 보고서 문구인데 밑에는 누가 왜 읽어야 하는 약간 질문 형식이잖아요.
음. 딱 일 번, 이 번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주는 게 사실 가장 좋죠. 예상 독자층에서 일 번 유튜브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
음. 음.
구체적인 수치가 있으면은 그냥 언급해도 돼요. 신문기사에 뭐 유튜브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막 십만 명이다.
음.
그러면 이 숫자를 이제 링크 해줘도 되고.
음. 한 가지는 확실히 저는 이미 저 같은 삶을 사는 사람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이 다 같이 불안한데 어떻게 보면 괜찮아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괜찮지 않지 않나요? 굉장히 불안하지 않아요? <laughs>
근데 뭐 그니까 불안을 한번 이제 넘어보니까 뭐 성공은 우연히 올 수도 있는데 그냥 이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삶이 뭔가 그동안은 만족을 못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네, 별거 아니다. 네.
그걸 즐기지 못하고. 근데 즐기고 행복하게 건강하게 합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내가 이게 만족 못하니까 만족스러운 삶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저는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이 이제 사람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최고의 장점이 될 수 있는데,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성장하고 자리 잡은 사람은 찌라님이 얘기한 것처럼 야, 그래 우리 이제 잘 지냈으니까 앞으로 더 이제 우리 우리의 삶을 챙기자라는 이런 뉘앙스가 그렇게 이렇게 와닿지 않거나 아니면은 관심 없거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출판사에 가도 똑같이 얘기가 나올 거예요. 독자층이 명확해야 되는데 이 독자층은 제가 보기에는 네, 그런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
네. 너무 많고 유튜브 성공에 대한 책은 많고 기본적으로 대도서관이나 도티나 이런 사람들이 쓴 책이 많은데 거기에 비하면 제가 성공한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책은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성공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삶에 대해서 이렇게 성찰하자고 얘기하는 거나 괜찮아라고 얘기하는 것도 어폐가 좀 있을 수 있어요.
네.
제 생각은 그런 식의 얘기를 앞에 깔고 이렇게 자리를 잡아봤더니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 이런 문제를 이렇게 이겨내자라는 식으로 이제 그 프로세스가 갔으면 좋겠어요. 공백님은 밑에 저는 이거를 한 줄 카피라고 부르는데 이게 logline에 해당되거든요.
음.
그런 식으로 본 제목 아래에다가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 부제 정도를 하나 넣어주시는 게, 어차피 에세이는 개인적인 일이기 때문에 벗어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긴 한데, 여기 그 컨셉의 두 번째 줄 있죠. 두 번째 줄이 아래 카피로 들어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차라리 부제로 들어가는, 두 번째 얘기는 사실 갑자기 내 인생에 나타난 건 이제 뭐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제목은 질문을 던지면 되는데 전 질문을 던져도 괜찮은데 부제는 거기에 대한 해답을 주거나 제목이 뭐지 하는 사람한테 해답을 주기 위해서 존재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컨셉의 두 번째 줄, 네, 요게 사실은 가제로 들어가는 게 좋고요. 네, 그리고 이제 공백님 같은 경우는 예상 목차나 타깃 독자를 보니까 조금 방향이 잡혔는데, 사실은 기획안이나 기획 의도를 첫 줄에 넣는 건 이걸 보면서 여기서 결정을 내리고 예상 목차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보충을 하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획 의도에서 기획 의도가 안 잡히면 이제 일단은 기획안은 실패한 거죠. 제일 먼저 들어갔던 거니까. 그래서 기획 의도에다가 냉정하게 본인의 이런 상황보다는 최근에 예를 들어서 이제 구체적인 수치면 더 좋아요. 유튜브 하는 사람이 얼마 얼마가 늘어났고, 공백님 거는 일단 제목이 같은 문장이 두 개 들어가요. 이거는 그냥 제가 꼰대스럽게 말씀드릴게요. 네, 오타예요.
이거는 사실 의도한 거기는 한데.
네, 그런 의도가 안 읽혔어요.
아하.
네, 네, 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그러니까 어, 어떤 창작물에 있어서 내가 뭔가 장치를 숨겨놓고 이 장치를 상대방이 알아들어야 되는데 알아듣지 못하고 추가적으로 설명하는 거는 뭐 개그도 실패한 거고 네, 이것도 실패한 거예요.
음, 음,
사실 대부분의 기획안을 보는 사람은 저보다 나이가 많거나 또래이기 때문에 오타네?
음,
그렇게 안 좋은 이미지를 끼칠 수가 있어요. 네, 그런 얘기.
음,
그 다음에 뒤에 한 줄 카피가 있는 건 되게 좋은데 내 인생에 갑자기 나타난 게 뭔지, 그리고 이게 내가 책을 내야 되는 이유인지 잡히는 건 좀, 물론 여기도 기획의도 보면은 그런 게 좀 나와요.
음.
근데 이 기획의도를 보게 되면 나와 취향 이런 게 읽히거든요.
아, 네네.
네, 근데 내 취향이 남한테 어떤 관심을 끌까?
음, 음,
라는 생각. 물론 책이라는 게 자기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에세이는 사실은 자기 자신의 이야기이긴 하지만 여러 사람의 이야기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좀 안 잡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좀 냉정하게 얘기해서 공백님의 취향이라든지 공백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 책을 사야 되는데 그 사람이 과연 천 명이 넘을까?
음,
천오백 명이 될까? 라는 부분은 본인이 그러니까 이제 생각하고 본인의 삶에 규정짓는 것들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 보면 책, 명상, 타투, 와인 뭐 이런 거잖아요.
음,
그런데 이걸 키워드로 해서 이게 나의 삶에 어떤 규정이 짓고 이걸 해봤더니 어떤 게 좋, 여기에 이제 계속 나라는 표현을 많이 썼는데 뭐 중요하긴 한데 이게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쳤고 사회적으로 어떤 파급 효과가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생각들을 좀 해보시는 게 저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타겟층이나 예상 독자는 구체적으로 잡아주는 게 좋아요.
음,
예를 들어 이십, 삼십 대 여성, 문신을 하고 싶어 하는데 주저하는 뭐 이십 대 여성이라든지, 채식을 관심이 있어 하는 뭐 삼십 대 여성, 사십 대 남성 뭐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찍어주시는 게 좋고요.
음,
유사도서 같은 경우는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저자 프로필을 넣-, 넣으셨는데 저자 프로필도 가급적 이제 저는 저자 프로필을 제일 앞쪽에 넣는 걸 괜찮거든요. 그 이름, 제목, logline, 그 다음에 본인 이제 그 이름들, 그 다음에 왜냐면 책을 낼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사람이 누구냐가 좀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에스엔에스나 이걸 하면은 거기 링크도 걸어주는 게 좋아요. 지금 공백의 책단장 채널만 있고 링크를 안 걸어주셨잖아요. 또 링크를 아래 하단에 걸어서 파일로 보내실 거니까 눌러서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왜냐면 저자가 누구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중요한 의도고, 특히 두 분이 쓰실 만한 게 에세이잖아요. 이거는 사실 쓰는 저자에 대한 중요도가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이제 이렇게 출발을 해서 책이 나오는 데까지가 일단 일 차적인 골이잖아요.
네.
아니지, 일 차적으로는 계약일 수 있고.
네, 네. 계약서를 무조건 먼저 쓰셔야 돼요.
일단 그러면 이제, 네.
네.
네네. 그러면 이제 거기까지라고 했을 때 저희가 이 상태까지거든요. 여기서부터 뭘 해나가면 좋을까요?
네, 기획안 일단 수정을 좀 하시는 게. 아, 이게 뭐 이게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라 출판사 편집자나 이제 결정권자 눈에는 좀 부족해 보일 수가 있다는 게 제 예상이고, 현재 상태에서는 제가 만약 출판사 결정권자라면 일단 두 사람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두 사람의, 그리고 가급적이면 미팅을 해서 얘기를 좀 더 들어보거나 기획안을 바꿔달라고 얘기를 할 텐데, 일단 제 생각에는 두 분이 기획안을 한번 수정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이제 샘플 원고가 필요해요.
네.
이제 전체 다는 필요 없고 예를 들어 한 꼭지 정도 샘플 원고를 같이 작성하시면서 샘플 원고가 완성이 되면 이제 그 과정에서 출판사를 좀 찾아보셔야 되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기획안이랑 샘플 원고를 이제 출판사에 보내주면서 일종의 투고죠. 예, 투고를 해보는 과정을 거치면 될 것 같아요.
메일로 할까요?
어, 찾아가면 굉장히 <laughs> 불편해할 거예요.
아니면 네. 아름아름 어떻게 하는 게 뭔가 그 컨택 포인트 찾아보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둘 다.
음.
예, 왜냐면 성공률이 높은 거는 사실은 내가 아는 출판사에서 이런 거 찾으니까 한번 보여줘봐가 성공률이 높아요.
음.
근데 이, 이건 뭐 그럼 공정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건 필요 없고요. 왜냐면 그렇게 가도 어차피 검토해요.
음.
야, 이 사람 책이 천만 원 벌 수 있겠냐? 그러니까 그렇게 찾으셔도 되고, 안면이 있는 아니면 뭐 출판사의 대부분은 투고 원고를 받을 수 있는 이메일 주소가 있어요.
음.
예, 그러긴 한데 제 경험상은 안면이 있는 거나 안면이 있을 만한 사람한테 부탁해서 추천받아서 가는 출판사가 좋고, 그게 아니면 이제 책을 많이 보셨을 테니까 어, 이 출판사가 나랑 어울릴 것 같아 라는 출판사를 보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음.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뭐 한 일곱 번째 갔는데도 다 반응이 없어요.
네네네. 네네.
그러면은 사실은 아이템의 문제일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팔리지 않는 아이템인가 보다. 그러면 이제 다른 기획을 좀 바꿔서 다시 잡아서 하고 이런 부분들이 필요할까요?
네네네. 그럼 그럼 폴더에다가 시놉시스와 기획, 샘플 원고 이렇게 해서 일 번, 이 번 뭐 종류별로 넣어도 되고, 몇 달 기다리는 동안 뭘 해야 되겠어요. 사실 원고를 다 쓸 필요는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때는 다른 기획안.
음. 음.
이게 지금 안 된다고 정답이 아니라는 법은 없어요. 제가 좀비 좋아하는 거 아시죠? 제가 십오 년, 이십 년 동안 십 년 넘게 좀비를 좋아한다고 얘기했는데 초반에 반응은 이런 미친놈이?
음. 음.
어, 뭐, 이, 뭐, 얘 정상이야? 이런 반응이었는데 지금은 전혀 달라졌잖아요.
네.
그게 제가 노력했다기보다는 시류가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작가는 그런 식으로 쫓아간다기보다는 그냥 느긋하게 앉아서 기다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두 분이 기획한 에세이가 지금 시류에 안 맞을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어요.
음.
어, 시류에 안 맞지만 출판사에 낼 수도 있고, 시류에 맞지만 출판사가 안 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좀비가 유행이고 나서 초창기에 썼던 원고들이 이제 책으로 나오는 사례들이 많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그냥 어차피 평생 쓸 거잖아요. 이십, 삼십 년 쓸 건데 뭐 일, 이 년 차에 뭔가 고난을 겪었다고 좌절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작가님 혹시 마지막으로 좀 해주고 싶은.
그냥 경쟁자는 안 키우는데. 예, 아, 이게 내가,
<laughs>
빨리 경쟁자가 될 수 있도록 경쟁자가 되겠습니다.
내가 새끼 호랑이를 키우는 것 같아. 두 분 계속 잘 응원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진짜.
네, 네.
오늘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그리고 도움이 진짜 많이 됐어요.
도움 많이 됐어요.
도, 과연 도움이 될까요?
네.
<laughs>